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취나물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취나물 밥을 해 먹으려고요. 취나물은 이제 건취나물이 있기도 하고 이게 생취나물이 있어요. 건취나물이든 생취나물이든 이걸 한번 데쳐서 또는 삶아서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거 손질하는 것과 그 다음에 밥하는 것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아, 영상을 보시다가 모르면 영상 아래에 브이자가 있어요. 그걸 체크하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생취나물은 봄에, 그 다음에 요게 여름에 어, 나오죠. 어, 근데 어, 거의 다 요즘은 뭐 하우스에 많이 나오니까, 아, 어, 저기 하우스에 거들 먹는데, 어, 취나물이 보면 요거는요 산에서 야생으로 큰, 큰 취나물이고요. 요거는 이제 재배된 거예요. 그래서 더 연하고요. 요거는 이제 뭐 저기 산에서 야생으로 나온 거라서 좀 더 악셔요. 요거는 제가 푹 삶아서 요거는 나물로 무쳐 먹고요. 요거는 제가 밥으로 해 먹을 거거든요. 어, 요거는 제가 따오자마자 손질을 좀 해 놓은 거예요. 취나물을 보면 이렇게 길거든요. 이게 하우스에서, 하우스나 뭐 재배하긴 하지만, 그래서 요 이파리 있는 쪽 이렇게 줄 위에 있는 건 띄고요. 밑에 있는 줄기는 띄어버리세요. 이거 억셔요. 억셔서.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그냥 삼, 데쳐 삶는 게 아니라 억신 가지는 어, 줄기, 어, 가지가 아니고 줄기죠. 어, 줄기는 이렇게 떼어내고, 그래서 그렇게 데쳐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서 다 한번 얘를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뭐 대형마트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손질이 되어져서 나오긴 해요. 이거는 이제, 어, 재래시장에서 사니까 이렇게 재래시장에서 사는 게 싸기는 해요. 근데 손질을 우리가 좀 해야 되는 수고로움은 좀 있지만, 제가 이거 제일 싸게 얼마나치 팔아요? 그랬더니 삼천 원어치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한번 데쳐서 먹고 나머지는 이제 밥으로 먹으려고 이제 남겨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손질을 다 했어요. 요거를 제 데쳐야 됩니다. 제가 나물을 다 손질을 했는데 야생화와 아니면 재배를 어떻게 구분하시냐면 저 뒤를 한번 보면 요거는 맨질맨질해요. 근데 야생화는요, 얘가 좀 이렇게 희끗희끗해. 색깔이 약간 다르죠. 얘는 어 약간 솜털같이 있어서 희끗희끗하고 얘는 아주 맨질맨질한 나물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 줄기들이요, 이런 줄기들이 좀 붉어요. 보세요. 음, 줄기 다 땄네.
야생은 줄기가 붉어요. 근데 야생이 아닌 거는요, 그냥, 그냥 초록색이에요. 이게 붉긋불긋하죠. 이게 이제 야생이냐 아니냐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손질을 해보면 향이 확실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요것만 가지고 밥을 하려고 했는데 얘가 향이 너무 약해가지고 제가 야생인 요거까지 같이 넣어서 이제 밥을 해보려고요. 요게 지금요, 다 합치면 한 삼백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이건 사 인 가족인데 저희가 나물 그 곤드레밥이나 뭐 이렇게 나물밥집에 가면 저는 좀 부족해, 늘 나물이 부족해요. 그래서 어제도 어디 그 곤드레밥집이 있어서 곤드레가 얼마나 들어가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글쎄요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좀 나물이 많이 들어가는 거 같지 않아 가지고 더덕밥을 먹고 왔, 어, 더덕밥을 먹고 왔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나물밥 그러면 나물이 일단 주 재료가 되니까 많이 넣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거의 다 쓸 거예요. 물이 팔팔 끓을 때 나물을 삶을 때는 항상 소금을 넣죠. 물이 많아서 저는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었어요. 얘를 먼저 넣어서 데칠게요. 억시니까. 자연산이라서 억셔서. 저희 집은 나물을 또 좋아해요. 비비는 밥, 비비는 밥도 좋아하고 그냥 나물 자체만으로도 이제, 어, 밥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한 사십 초 정도 됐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에 나물을 넣어서 데칠게. 재배용은요, 오래 삶지 마세요. 그냥 넣어서, 어, 바로 이제 꺼내셔야 돼요. 얘가요, 남, 그 밥 해 먹을 거라 너무 부드럽게 하시면 안 돼요. 자, 넣었어요. 넣었으면 바로 꺼내서 얘를, 얘를 바로 물을 부어서, 오씨, 얼른 살, 대, 저게 헹궈내세요. 생나물은요, 이게 잘 삶아야 돼. 그러지 않으면 밥에 넣으면 푹 물러가지고. 어, 그리고 요거, 자, 취나물은 바로 삶으면 씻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거품이 나요, 이게. 이게 몸에 좋은 거거든. 이 정도 이렇게 씻어서 건져놓고, 요거 양념을 좀 해서 밥을 할 겁니다. 나물을 데쳤는데 이 나물을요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너무 물을 꼭 짜면 이 나물의 맛이 다 달아나니까 아, 좀 짜졌다 할 정도만 물을 짜주세요. 아우, 향이 좋아요. 이걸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밥을 비벼 먹어야 되는데 너무 넘실넘실 거리면 먹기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십자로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잘라서 사용할게요. 나물을 무쳐서 사용할 겁니다.
여긴 양념을 별다른 거 안 해요. 간장이 있죠. 어, 간장이나 된장이나 저는 이제 집간장이에요. 외간장을 안 쓰고 집간장을 씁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참기름하고, 밥이라서 마늘, 마늘을 안 넣어요. 이제 마늘을 넣으면 이제 밥이라서 저는 안 좋아요. 그래서 남, 참기름하고 간장하고만 넣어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묻혀주세요. 먹어봐서 얘가 음, 밥 짜면 안 돼요. 왜냐면 짜면 밥이 짜지니까. 이게 짜지 않을 정도로면 약간의 간만 해주세요. 그래야 전체적으로 밥을 할 때 밥에도 간이 되니까. 쌀을 불린 쌀을 쓰세요. 어, 그냥 쌀을 써도 되지만 불린 쌀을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쌀을 넣었죠. 거기에다 밥을 이렇게 나물을 얹으세요. 나물을 좋아하면 마-, 나물을 많이 얹고, 나물을 어, 많이 안 좋아하면 조금만 얹으시면 되는데, 저는 나물을 좋아해서 많이 얹었어요. 나물밥, 김치밥 이런 것은 사실 물이 중요하거든요. 물이 많이 들어가면 이 나물밥이 질척질척하고요. 너무 안 들어가면 너무 꼬실꼬실해서 요 밥물이 아주 중요한데, 나물에서 물이 나가니까 물이 솥이 무압이 되는 거, 압력이 압력밥솥이지만 무압이 되기 때문에 무압을 해요. 그래요. 이 나물이 보실보실 살아있는 것 같은데 너무 그 압력솥으로 하면 얘가 나물이 죽어요. 그러면 어, 압력밥솥 말고 어떻게 하냐, 냄비밥에다 하시면 돼요. 냄비에다가 이렇게 물 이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이제 하시면 되죠. 어, 저게 이제 나물밥이니까 나물밥에는 양념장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양념장에는 이제 진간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어, 저희는 어간장이에요. 어, 집간장, 어간장이 있고, 그 다음에 요게 김가루예요. 김가루 아니면 김자반을 쓰셔도 되고, 마늘하고 파하고, 저는 이게 표고가루가 있어서 표고가루 조금 넣어요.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하고, 그 다음에 참깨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양념장을 만들 때는요, 재료를 먼저 넣고 어, 그 다음에 간장을 넣으셔야 되는데, 간장을 붓고 그 다음에 재료를 넣잖아요. 그러면 어떨 때는 간장이 한강같이 물이 많이, 어, 양념이 많을 때가 있어요. 그거는 양념을 어, 그 재료를 넣고 간장을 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파를 종종 썰었습니다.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여기 좀 매콤해요. 아, 붉은 고추가 있으면 붉은 고추 쓰셔도 돼요.
마늘을 제가 큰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저희는 양이 많아서 여기다가 고춧가루 있죠. 고춧가루도 제가 하나 넣었어요. 청양고추가 들어갔지만 고춧가루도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벼주세요. 먼저 진간장 하나에다가 어, 집간장, 저간장 하나. 자, 이렇게 하면 여기 되게 짜거든요. 어. 간장만 하면 얘가 짜요. 그래서 항상 물도 동량으로 좀 넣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저는 여기다 김가루를 넣기 때문에 제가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 가루를 많이 말고 어, 작은 숟가락으로 하나만 이렇게 넣을게요. 표고가루가 들어가면요, 밥 비벼 먹는데 아주 향이 좋아요. 기름, 깨소금도 이렇게 하나 정도 구워서 부셔놓은 걸 요걸 쓸 겁니다. 이렇게 해서 비벼 먹으면 아주 양념장이 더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취나물 밥을 했어요. 여기 한번 밥이 어떻게 어떻게 됐나 볼게요. 어, 밥이 너무 잘 됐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취나물 밥을 해서 건강한 밥상으로 한번 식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